흘러가는 시간 속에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없어 없어. 오랜만에 MT 좋아
좋아. MT의 약자를 전 정확히 알고 있어요.
너무 저희가 들뜬 마음에 좋다.
MT의 약자는 Moving Teacher.
아, 깨알 같아.
MT 약자는 뭐냐 근데?
몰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이거 기억 손실 잡았어.
와, 날씨 대박.
아, 너무 좋아.
와, 진짜.
와,
헐, 대박 사건.
야, 왜 에릭 안 오냐?
이게 이거 뭐야?
나는 MT벌레, 나는 MT벌레,
뭐야? 뭘 MT벌레야?
원래 뭐야?
MT벌레네.
너 빨리 앉아.
여러분, MT니까 제일 편한 옷을 입고 오라고 하셔서 우리 집에 있는 제일 편한 옷이 이겁니다.
아, 뭐야? 아, 예. 아, 이제는 제일 편안한 게. <laughs>
네. 오늘이 MT잖아요.
네.
우리 민우 씨 MT의 약자가 뭐의
알죠.
아,
약자인지는 알죠?
정확히 알죠.
진짜 근데 궁금하다.
제가 아까
아, 그걸 모르는 사람이
네.
장난으로 아까 moving teacher라고 했지만
어딨냐?
움직이는 teacher는 뭐야? 움직이는 선생님이야?
그렇죠.
너 100% 모른다, 너.
아, 알지.
아, 진짜 알았는데 나는 까먹었어.
하나, 둘, 셋.
마운틴, 마운틴. 너 알아?
자,
아니, 나 알았는데.
야, 형이랑 호두 먹을래?
아, 진짜 잃어버렸어. 근데 잠깐만.
이게 뭘 잊어버린 거지.
아, 잊어버렸어.
잃어버린 건 뭐야?
근데 솔직히 나도
메인 타임.
아, 멤버 그거 아니야? 멤버십.
멤버십 teacher?
자, 자막으로 나갈 거니까.
아, 뭐지?
M.
그쵸.
아, 멤버 맞잖아.
내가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 제가.
멤버십.
자, 다시 할게.
와.
뭘 다시 해. 야, 뭘 다시 해. 끝났어.
죄송한데 갑자기 MT는 왜
맞아요. 왜?
네,
거죠?
MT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가 아시아 투어를 떠나는 동안 신화방송이 잠시 휴식기를
알고 있어요. 네.
아.
네.
갖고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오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기
예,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오프닝부터 이럴 거예요?
오늘은 그동안의 신화방송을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화합하는 시간을 갖고자 MT를 추진했어.
버벅대고? 야!
아, 한마디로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어순도순 얘기 좀 나누자라는 그런
뭐라고?
아, 너무 좋다.
좋은 시간이죠.
네, 뭐니 뭐니 해도 MT의 첫 식수는 밥이죠.
그렇죠.
밥 먹고 하죠?
밥 먹자!
어, 진짜로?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디? <laughs> 나 갑자기 어머니
여긴 어머니 안 계셔.
우리 어머니 용인에 계세요.
나오셔.
여기 안 계셔.
아, 만들어 왔는데.
그러니까 신화방송 손맛을 통해서 각자 했던 음식들을 한 가지씩
네.
맞아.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저는 아, 참 나는
맛있겠다.
잡채?
진짜로?
우와.
자, 잡채를.
잡채야? 오, 잡채네.
와.
어, 진짜.
진짜 그냥 잡채네.
와.
리얼 잡채, 리잡.
와, 맛있겠다.
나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 머리를 좀 잘랐어.
에? 머리를? 에? 머리를?
키위.
아, 앤디가
계란말이 했네.
이제 유해졌어. 자기 입으로 이제 키라고 얘기해.
나는 자, 멸치볶음 그때 배웠던 거랑 이거 주먹밥.
오. 와우.
너
MT 하면 아무래도 고기지. 고기와
아니, 야!
아니, 이거를.
여기 아무 조리도구가 없는데.
우와, 대박.
어디다 다리미에다가.
우리 신화방송이
진짜.
아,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다리미를 준비했어.
근데 형 야외인데 코드 꽂을 데가 없잖아.
너 코드 어디다 꽂을 거야?
왜 없어? <laughs> 왜 없어?
야, 이거 준비한 거야?
아니야, 내 이제 본 거야.
이거 되게 좋은데? 어씨, 잘했는데? 이거 야, 근데 좀 이게,
괜찮다.
야, 그래도 이쁘고, 어.
야, 이게 딱 조화가 좋지. 그지, 괜찮지? 잘 먹겠습니다.
야, 이 주먹밥이. 야.
주먹밥을.
아, 에릭 형 좀 먹어, 이거.
응. 이리 와, 이리 와.
음식.
땀이 좀 나긴 하는데.
야, 우리 그러면
혜성이가 날 생각해서 호두를 많이 넣었어, 멸치볶음에.
그래. 야, 엄청 넣었어. 엄청, 엄청 먹어.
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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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네가 다 골라 먹었어? 3 더하기 7은?
10, 11, 18, 18,
2 더하기 9는? 6 곱하기 8은? 6 곱하기 8은? <laughs> 더 먹어야겠다.
진짜로. 형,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8, 9,
둘이 한번 해봐. 구구단 외자.
72, 6.
3, 2, 3, 9.
어?
<laughs> 햇빛을 많이 받아서 이상해졌어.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결혼밖에 없는 것 같아. 요리할 줄 알지.
야, 진짜 손맛 하면서 늘었어, 이게.
뭐 이렇게 음식 다 차려놓고. 응? 어머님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손수 차려 먹습니다. 나 앵글이 안 나와 해서.
미안해.
<laughs> 저희가 이렇게 실력을 늘 수 있는 데에선 다 어머니의 레시피 덕분입니다.
와, 대표 맛있겠다.
금방 이거.
어머니를 위해 큰 박수.
근데 오늘 나 진짜 오랜만에 야외에서 먹는 것 같아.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밥도 맛있고.
그거 할 줄 알았다.
야외에서 먹으니까 머리가 좋아지는 것 같은데.
너무 좋다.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와, 좋아 좋아.
오늘 MT는 신화방송의 과거, 현재, 미래라는 주제로 신화방송을 되돌아보고 현재를 진단하며 미래를 꿈꿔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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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꿔보는. 네.
예, 먼저 과거 신화방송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우리가 신화방송에서 했던 게임 중 가장
예. 네.
진단 중입니다.
기억에 남는 신화방송 게임을 하나씩
아.
오.
고르셨죠.
네네.
신화가 뽑은 신화방송 게임 베스트 5 공개합니다.
5. 네.
자, 지금부터 제비 뽑기로 두 개의 게임을 뽑아서 추억의 그 시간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네, 그동안
두 개만요?
진짜 인도.
여러분들이 손맛에서 모은 상금이 총 얼마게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요?
600만 원.
아, 정말?
네.
맞습니다. 각 게임마다 1등과 꼴등을 뽑아서 각 게임 1등은 본인의 이름으로 사랑의 밥차에 기부할 수 있는
네. 300만 원. 와,
이거 욕심난다.
영광을 가지게 됩니다.
좋은 일인데, 이거?
내 이름으로 딱 나갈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 그렇죠.
Shin Hye sung 밥차 이렇게.
네.
와.
전진 씨, 꼴등은 뭐죠?
꼴등은 1등이 정해주는 신화방송 추억의 벌칙을 받게 됩니다.
무시무시한 벌칙이죠.
아.
꼴등은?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벌칙이죠.
네.
이 벌칙들을 피하고 싶다면, 자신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고 싶다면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네.
그럴게요.
자, 어떤 게임을 할지 제비를 뽑아볼까요?
예, 그러면 앤디.
우와.
아, 정말.
야, 인도 걸리면 난리 나.
잠깐만.
지금 인도 어떻게 할 거야, 여기서.
잠깐만. 봐봐. 색깔을 보면 알 수 있어.
아니야, 그런 거 보지 마. 그냥 네 필로 봐.
아니, 이 색깔 공이독이다.
필로.
자, 앤디 씨, 어떤 게임인지.
바꾸자.
자.
뭐야, 하나.
공개해 주세요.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이거.
내가 뽑은 거다. 이거 괜찮다. 오케이.
자, 승부 발동해서.
Let's go!
자, 신화가 뽑은 신화방송 게임 베스트. 신화방송 56회 5월 19일 방송에 엄마 찾아 레이스에서 청각왕을 뽑기 위해 했던 화제의 그 게임.
네. 네.
그때 민우가 멤버들이 했던 걸 다 주워 먹었었어.
그쵸?
맞아요.
그렇죠. 과연 오늘은 누가 1등을 할지 문제 주세요.
오케이.
주세요.
지금부터 가요 듣기 능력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들은 목소리다, 이분.
긴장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오프닝 무대가 있겠습니다.
저 긴장 안 했는데요?
뭐야? 왔어, 에릭이다, 에릭.
에릭이다, 에릭이다. 에릭 머리 아니야, 에릭 머리?
악경 눌렀어. 야, 고맙다.
아, 매번 이렇게 했어.
아, 잘한다.
매번 이렇게 했어. 오, 연습했다.
아, 표정이 살아있어.
좋아, 좋아, 좋아. 제대로 한다.
이야.
와.
오늘 머리 에릭 씨 머리인가요?
네, 오늘 에릭 형 머리 똑같이
아.
잘 어울려요.
재현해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춤을 위해서 박용규
네.
예, 저희.
아, 우리 예, 선생님한테 직접 배우셨구나.
안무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네, 20만 원 주고
네.
출연료 2만 원인데 18만 원 적전한 상태예요.
20만.
네.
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근데 은근히 머리가 잘 어울리신다.
반갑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TBC 얼굴, JTBC의 자랑, 개그맨과 아나운서를 더한 개나운서 황성규입니다. 자, 그럼 가요 듣기 능력 평가
네.
네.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가요의 전주 부분입니다. 잘 듣고 노래 제목을 정확하게 맞춰주세요.
뭐야, 이게.
네, 첫 음절이 나왔습니다, 노래.
아니, 노래를 주셔야지, 무슨. 소음을.
제가 가수 힌트를 드릴게요.
네.
좀 비음이 있는 친구가 계속 말을 하게 되면 이거나 풀어라 라고 이야기하죠.
코나 프로라 하잖아요.
정답. 아, 충재.
가수 정답. 네, 충재.
코나의 그녀의 낮과 밤은 길다. 아,
비슷해요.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이건데, 아, 나 까먹었어.
혜성.
혜성, 코난의
코난,
땡! 땡!
코나의 그녀의 낮은 밤보다 길다.
네.
밥보다 땡!
거의 다 왔어요.
혜성!
밤보다 길다.
혜성!
밤보다 길다.
네.
민우! 코나의 당신의 밤은 낮보다 길다.
네.
민우!
네, 민우 씨.
코나의 화끈한 낮에
땡!
혜성!
정답!
혜성! 정답 아니야.
혜성.
우리의 밤은 낮보다 길다.
아, 거의 다 왔어요.
정답! 에릭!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전진.
우리의 낮은 밤보다 길다.
아, 거의 다 왔습니다.
민우!
아쉬워요. 땡!
민우! 우리의 낮은 밤보다 뜨겁다.
네. 민호! 민호! 땡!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충재!
혜성!
충재.
혜성!
충재!
혜성!
충재! 충재!
혜성!
충재!
혜성! 혜성!
충재! 충재!
혜성! 혜성!
가위바위보!
네, 충재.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짧다.
그렇죠?
혜성!
네, 물론 밤은 짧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혜성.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어떨까요?
아프다.
에릭!
<laughs> 어디가 아플까요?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다. 에릭! 정답!
와우! 브라보.
앤디 이겼다. 정답. 문제 드립니다.
정답! 자자의 버스 안에서.
네, 전진. 전진! 정답!
아, 아, 했잖아.
정답. 네.
그녀는 너무 야, 너 춤도 해봐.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
넌 너무 이상적. 아무도 알아.
네, 노래 한번 주시죠. 전진 씨가 안무도 기억하신다니까.
딱 이렇게 딱.
예.
딱 알지, 알지? 처음에
1, 2, 3, 4.
갑니다.
예.
그녀는
오케이.
아, 여,
이거 나.
아, 화장해, 레고 야바야바리.
Yo, DJ from this party!
네, 이렇게 해서 전진 씨 정답!
아, 나만 네.
1점 드립니다.
아,
전진 씨 처음으로 한 문제를 맞추셨어요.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꼴찌는 안 할 것 같아서 좀 기분 좋고 그래도 또 앤디 씨랑 앤디 좀 미안하네.
아,
그러니까요. 앤디 씨 지금 한 문제도 못 맞히셨는데 어떠세요?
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깝깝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아마 앤디 씨가 유리할 겁니다.
진짜요?
왜죠?
왜지? 왜지?
네네.
아이돌 노래인가요?
틴탑 노래 나오나?
자, 잘 듣고 문제를 풀어주시죠.
점프 막 틴탑 이런 노래 나오는 거 아니야?
다음은 어떤 가요의 전주 부분입니다.
난 더 몰라 그러면.
잘 듣고 노래 제목을 맞힌 후 해당 가요의 포인트 안무를 정확하게 쳐주시면 됩니다.
아, 포인트 안무?
자, 첫 번째 노래 갑니다.
어우야. 제목 맞추고.
가수 제목.
전진!
네, 전진!
이건 진이다.
엄정화 선배님의 몰라.
엄정화.
춤.
정답! 갑니다.
아, 큰일 나냐 이거?
음악에 맞춰서.
어? 아닌 것 같아?
맞아.
이걸 어떻게 알아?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아?
그래, 이거는 그거. 이런 다시 너를 나를 찾지 마.
아니야.
그 노래 춤 아니에요?
그거야.
그래, 이거랑 다른 노래인데 틀린
그쵸. 포인트 안무인데.
빰빠빠빰빰빰빰빰빰빰빰 이거지.
거잖아.
네, 그럼 다음 분 좀 도전을 해보시죠. 입니다.
필이 앤디가 보여준 필이 나올 것 같아.
네.
갈게요. 소극적이었어.
신발 벗었어. 신발까지 벗으셨어요.
오빠 댄스로 해줘.
이거였어, 이거였어!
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정말 정답, 정답, 정답!
이건 아무것도 몰라.
야, 인정.
앤디야!
야, 야, 인정.
야, 와!
앤디 인정, 인정.
앤디 씨 정답.
아, 소품을 이용할 걸 생각을 못했네, 내가.
앤디. 아, 나도 생각 못했다.
이거, 아,
진짜 내가
이런 식으로 열심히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연습이요?
네, 연습 문제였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오늘 연습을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예, 우리 연습 많이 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아,
이거 아는데? 뭐지?
정답!
네, 민우 씨 나와서 제목을 말씀해 주시고요.
나를 데려두.
심신.
심신, 제목은?
오직 하나뿐인 그대.
예, 한번 해주세요.
정답, 안무.
음악 틀어주세요.
얼마나 피를 살리느냐가 중요합니다. 하하!
아니, 잘 치긴 하는데 열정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요?
내가 이보다 더 잘할 수 있다. 나와주세요. 전진 씨의 도전? 일단 보류.
느낌이 이게 맞긴 해요.
네, 중요합니다.
근데 너무 오버를 해도 안 되거든요.
나 열심히 했다.
약간 그 중간.
네.
잘한다. 아, 표정이 아니잖아. 표정이 아니잖아.
아, 전진 씨, 좋아요. Yo. Yo, easy. 자, 더 도전하실 분 없습니까?
저 하겠습니다.
혜성 도전!
아, 혜성이 형 또 안 되는데. 아, 이거 혜성이 형 전문이에요.
갑니다. 불 붙었어요. 권총춤 갑니다.
별명이 수유리 심신이었어요.
아, 그 정도로.
아, 안 돼! 수유리 심신이었어요.
아, 그 정도로.
아, 안 돼! 아, 소품! 소리 났잖아.
소품 나왔어요.
소품!
소품 나왔어요.
높게 해야지. 높게, 높게, 손을 높게.
강력, 강력. 네, 요.
아, 소품, 아.
아, 표정 봐. 아, 진짜.
세 분 다 워낙 잘하셨지만 소품까지 활용을 해주신 혜성 씨 정답!
오케이.
아, 이거 소품 생각을 못했네. 전진! 유피의 뿌요!
정답!
아, 그냥 걸었어.
아, 나 이거 봐. 샤크라의 한.
정답!
오케이, 그래, 이거였어.
맞는데, 아. 맞아, 정답!
정답!
전진 정답! 아, 축하드립니다. 혜성 씨 정답!
그렇지. 헤이, 헤이.
아, 지금 게임이 흥미진진해졌습니다.
네. 예.
지금 혜성 씨가 4점, 그리고 민우 씨와 전진 씨가 3점으로서 한 문제를 맞히시면 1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앤디 씨와 에릭 씨는 현재 1점으로서 두 분 중에 한 분이 맞히시면 꼴찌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므로 네 분 다, 다섯 분 다 열심히 해주시면
파이팅, 파이팅.
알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